시작하죠. 안녕하세요, 쩝법사 이십일 세입니다. 이번에 다룰 것은 배틀메이지 육 차 스킬 개방 강화 가이드입니다. 우선 개방 순서입니다. 피블, 데스, 야누스, 박제, 당라 순으로 개방을 해주시면 됩니다. 피블 킹바를 개방하게 될 경우 전반적으로 많은 성능 향상이 이루어지는데요. 피블의 범위가 매우 넓어져서 어 이제 피블이 이렇게 세 개 층을 공격할 수 있을 정도로 범위가 아주 훌륭해집니다. 뿐만 아니라 사신의 낫도 마찬가지로 강화가 되어서 범위가 굉장히 넓어진다고 할 수 있죠. 전반적인 사냥의 편의성이 크게 확보가 됩니다. 기존의 오 차까지의 경험상 불편했던 부분들이 되게 많이 해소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 데스를 추천하게 되는데, 데스 역시 그 범위가 아주 훌륭해집니다. 기본적인 범위도 크게 증가하고 쿨 타임이 또 일 초 감소하는 게 커요. 그 다음에 이제 야누스를 이야기하게 되는 건 어차피 메인이 되는 피블과 데스가 열렸기 때문이요. 남은 두 마스터리 코어는 사냥에서의 영향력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야누스를 깔아두게 되면 웬만큼 기능을 해요. 네, 야누스가 이렇게 일을 하게 되면 또 어차피 배메는 설치기 기반으로 사냥을 하게 되죠. 그래서 설치기 기반 사냥을 하는 배메 특성상 굉장히 좀 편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장악하는 곳이 늘어나면 배메가 실제로 움직여야 될 곳은 별로 없으니까요. 어, 다크제네시스도 마찬가지로 범위가 좀 더 늘어나기는 합니다. 전반적인 하단 범위가 특히 늘어나는 게 많이 체감이 되는 부분 중 하나긴 해요. 다크 라이트닝은 정말 보스에서만 영향을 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은 사냥이 일단 우선되잖아요. 그래서 사냥을 고려했을 때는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피블, 데스, 야누스, 박제, 당라 순으로 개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아까 피블 킹바 설명한데 살짝 까먹은 거, 배틀 킹바도 범위 훌륭해집니다. <laughs> 네, 강화 순서에 대해서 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구글에 환산을 검색하시게 되면 환산 주스탯이라는 사이트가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캐릭터 닉네임을 입력합니다. 캐릭터 닉네임을 검색하시면 이렇게 본인 캐릭터가 나오게 되고요. 여기에서 이제 무엇을 보면 되냐면 분석 최적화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헥사 코어라는 항목이 있어요. 여기를 들어가줘요. 그러면 이제 본인이 강화해야 되는 효율에 대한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그래서 다음 스킬을 뭘 찍으세요라고 이렇게 나올 거예요. 자, 이때 이제 좀 참고해야 될 사항이 있습니다. 음, 이 순서로 효율적인 강화를 하시려면 이걸 따라가시면 되는데, 이때 효율 범례를 좀 같이 봐주시면 좋아요. 효율 범례 보시면은 본인이 이제 체크된 항목이 있을 겁니다. 본인이 어느 정도의 템 수준이다. 그래서 초록색부터 검정색까지 이제 표현이 되는데요.
네, 요 단계에 있는 분들은 어, 마찬가지로 여기 이제 요렇게 색깔이 지금 어, 빨간색 그리고 검정색 이렇게 표시된 부분이 있는데 이 해당되는 수준까지만 스킬 강화를 진행하시면 되는 겁니다. 뭐 템 수준이 아케인 한 십칠 성 둘둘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초록색 단계까지의 이제 효율 범례, 요 스킬 레벨로 표기된 부분들을 강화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이제 그 이상 하기 전에 일단 템을 또 업그레이드하면 좋다고 보면 되겠죠. 그런 느낌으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강화를 따라가실 때 휘블킹바는 저는 개인적으로 일 레벨만 그냥 찍어두고 그 이후로는 안 찍는 걸 좀 더 추천드리긴 해요. 왜냐면은 실제로 우리가 딜을 좀 넣다 보면 평딜을 넣기가 마냥 수월하지가 않습니다. 휘블킹바만 개방에서는 일 순위지만 강화를 하는 것에 있어서는 최후순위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낭만 강화법. 본인은 이제 효율 상관없이 나는 하나만 좀 몰빵 투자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죠. 뭐 그것도 있고, 아니면 그냥 취향껏 찍는 거, 네. 뭐 그거는 자유롭게 하시면 됩니다. 이제 그 중에서도 뭐 약간은 그러니까 효율을 추구하는 듯 하지만 낭만적인 이런 강화를 하시려는 분들도 있죠. 일단 그럴 때 효, 효과적인 건 마스터리 코어이긴 합니다. 마스터리 코어. 이 중에서 데스가 되게 가성비가 좋아요. 일 레벨씩은 마스터리 코어 다 열어놨죠. 그러면 이제 데스를 강화하면 되게 효과가 좋습니다. 어, 마스터리 코어는 강화하실 때 구 단위로 끊으면 좋기는 해요. 무슨 소리냐면 어, 마스터리 코어는 구 렙까지 찍는데 들어가는 비용이 얼추 저렴하고 십 단위의 숫자로 넘어갈 때 비용이 좀 많이 드는데 올라가는 수치는 어, 일 레벨당 올라가는 게 다 똑같아요. 비용을 들였을 때에 비해 상승치가 좀 낮은 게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 그거 알아두시고 구 단위로 끊어서 강화를 하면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데스 먼저 좀 어느 정도 찍는 거 괜찮고요. 뭐 데스가 그냥 마음에 들었다 하면 이십구 혹은 삼십까지 하시면 됩니다. 삼십은 가성비는 안 나오는데 그냥 예뻐서 찍는 거라고 보면 돼요. 어, 숫자는 예쁘잖아요. 삼십 찍혀 있는 게. 강라, 다크 라이트닝을 찍어주시면 또 됩니다. 다크 라이트닝이 강화 효율은 나쁜 건 맞아요. 다크 라이트닝도 일 렙 찍었을 땐 참 좋은 스킬인데 강화가 되었을 때의 그 성장 능력치는 썩 좋은 편은 아니거든요. 어차피 뱀의 메인 주력 딜이기 때문에 찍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구 혹은 뭐 삼십까지도 해도 상관은 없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얘기가 되는 게 다크 제네시스예요. 의외로 다크 제네시스도 좀 찍어주면 좋은 게 패시브 효과로 다크 라이트닝의 징표 데미지를 올려주는 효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파이널 어택 데미지 증가도 의외로 쏠쏠하고요. 뭐 낭만 강화법은 이렇게 되고, 진짜 나는 모든 걸 극딜에 몰빵하고 싶다도 있을 거예요. 나는 한방 극딜, 추구한다. 그러면 오리진 크림슨 팩텀이 제격입니다. 얘를 그냥 삼십까지 찍으십시오. 얘는 뭐 십 단위에 올라가는 부가 옵션이 되게 유용해요. 어, 팩텀 같은 경우에는 음, 십 레벨의 방무, 그리고 이십 레벨의 보공, 삼십 레벨의 방무와 보공이 추가적으로 오릅니다. 어, 저게 다 중첩되는 옵션이에요. 삼십 레벨에 찍으면 추가 방무가 사실상 오십 퍼센트, 보공도 오십 퍼센트가 더 붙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진짜 강력해집니다. 정말 나는 순수하게 한 방을 좋아한다고 한다면 크림슨 팩텀 충분히 올릴만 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뭐 그 외에 이제 강화 코어에 대한 우선순위도 좀 궁금하실 수 있긴 할 텐데요. 자, 본인이 정말 극딜에 중점을 둘 거라면 팩텀 다음으로는 어비셜 라이트닝이 상당히 유의미하게 합니다. 아, 다 일 레벨씩은 찍어 두십시오. 그래도 강화 코어들도 배메는 강화, 강화 코어들을 다 챙겨주는 게 좋은 게 어차피 배메 오 차 스킬들이 전반적으로 딜이 다 골고루 퍼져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각각의 스킬 강화 효율이 꽤 유의미하게 작용합니다. 어, 그 다음에 얘기해야 되는 게 유니온 오라입니다. 유니온 오라도 참 강력해요. 어, 피블킹바를 개방하면은 유니오라 데미지가 한번 올라가게 되는데 그거 받고 유니오라 강화까지 같이 들어가면 더 강력해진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강화 코어들은 마스터리 코어와 다르게 십 단위씩 찍히는 것도 좀 중요하긴 해요. 최종 뎀이 부가적으로 큰 폭으로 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어, 오라까지 좀 찍고 나면 다음은 이제 알터, 그리고 마지막으로 리퍼가 되겠죠. 강화 코어들의 우선순위는 극딜이 메인이라면 어비셜, 유니오라, 알터, 리퍼 순서가 되겠습니다. 결국 정말 최후순위에 찍히는 건 피블킹바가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진행하시게 되면 아주 맛있는 spec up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뭐 육 차 스킬 강화는 정말 정해진 건 없습니다. 저도 그냥 하나씩 몰빵 마스터하는 거 취향이어가지고 데스 먼저 마스터 삼십 그냥 찍어버리고 뭐 팩텀 찍어버리고 이렇게 했었거든요. 본인만의 나름의 재미를 느끼면서 강화를 하시면 또 좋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이렇게 또 배틀메이지 육 차 스킬 개방 강화 가이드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고 즐겁고 행복한 나날 보내세요.